자, 여러분, 그 남양주 두산 2부 트레지움 반대편 쪽에 여기 아파트가 또 들어옵니다. 지금 한참 분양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하튼 들어오고 있습니다. 짜자잔. 자, 이제 여기가 후문 쪽이에요. 후문 쪽에서 제가 들어가려고 합니다. 정문은 저기 앞쪽에 있는데 저는 후문 쪽으로 들어왔어요. 저희 집이 후문이기도 하고. 여러분, 저 도착했습니다. 짜자잔. 보시면 여기 놀이터가 있고요. 바로 놀이터 앞에 이 동이에요. 그래서 날씨 춥네요. 여기가 최고 앞동이에요, 여러분. 여기 동 진짜 좋거든요. 입구 컷동이에요, 입구 컷. 여러분, 지금 아무도 안 계신가 봐요. 자, 아무도 안 계시고, 자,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네, 110동, 110동이고 이렇게 따라서 가면, 자, 춥네요. 자, 따라서 가면 부동산에서 욕심내는 이유가 있네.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요, 여러분, 저기 보이는 입구 있죠? 저기 아래 보이는 입구. 지금 보면 이쪽이 키즈스테이션이에요. 그래서 엄마들이 111동, 110동, 그 다음에 101동 이렇게 선호를 해요. 근데 101동은 약간 시끄러운데 사실 111동도 시끄럽거든요. 근데 110동은 약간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시끄럽지도 않고 동도 좋고 거의 신혼부부의 우리 아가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가는 아가들 있을 때 굉장히 선호하는 동이에요. 덕분에 걷습니다. 오늘도 러닝을 하고 왔는데 여러분 덕분에 지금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짜자잔. 오, 날씨가 너무 추워. 저기 앞에 보이시는 게 키즈스테이션이에요. 그래서 선호가 굉장히 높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여기가 정문, 이제 지금 보이시는 곳이 정문입니다. 자, 이쪽이 정문, 이게 키즈스테이션. 자, 요렇게 정문, 이렇게 크게 정문.